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많은 분들의 성원이 있는 차 중에 하나가 이 베라크루즈죠. 모하비하고 모하비, 베라크루즈, 그 다음에 LF 소나타, 그랜저 IG 뭐 이런 차종들이 상당히 관심을 주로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구형 BH 말고 BH 모델 중에 옵션이 좀 있는 차들. 네, 오늘은 이제 우연치 않게 제 구독자분을 통해서 이 차를 알게 됐고요. 그러면서 제가 좀 차량을 살펴보니까 차는 2011년식인데요. 정비를 매우 잘 해놨고, 그리고 23만 킬로 운행을 했는데 VX 럭셔리입니다. 그러니까 신차 가격은 기본적으로 한 3,900만 원 정도 하는데, 만약에 옵션이 추가되어 있다면 약 4천만 원 정도는 우습게 가는 그런 모델이고요. 베라크루즈 2011년식 모델인데 앞뒤 타이어 tread도 아주 양호한 편이고, 요 차주는 이번에 벤츠로 차량을 중고로 인수해 가면서 놓고 갔는데, 제가 성능 점검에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조수석에 뒤 휀다만 하나 단순 교환이 있고 나머지는 아주 깨끗하고 전체적으로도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제가 엊그제부터 이 썬팅에 대한 부분을 신경을 써봤는데요. 가만히 보니까 확실히 차에 애정을 가진 사람은 썬팅지가 다르더라고요. 이제 한 가지 알았어요. 이게 그냥 차를 그냥 운행하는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썬팅지에 이렇게 수십만 원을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썬팅지가 이렇게 요 위쪽으로는 까맨데 이쪽으로는 바래가지고 안이 다 들여다보이게 바래는데, 차에 애정을 가진 사람들은 비용이 좀 들더라도 썬팅지에 투자를 하고요. 그리고 실내 내장재에도 관심을 가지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어서 타고 내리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3000cc 고배기량의 이 베라크루즈고 2011년식에 23만 킬로밖에 운행을 안 했기 때문에 아마 상당히 많은 분들에게 이 차가 관심을 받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나름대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영상을 보시면서 이 차가 어느 정도의 장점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상황인지를 제가 다 분석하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보시고, 베라크루즈 베라크루즈 하셨는데 베라크루즈 찾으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하고 연락이 되신 독자분은 그랜저를 타고 계셨기 때문에 이제 스타트 버튼이랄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저의 생각이 조금 달라서 그분께는 월 말에 S2 엔진을 적용한 DPF 성능을 다른 차를 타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제안을 드렸고요. 이 차는 보니까 생각보다 깨끗해서 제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죠. 이어지는 설명 영상들 그리고 차량 외관, 실내를 다 아주 구체적으로 소개해 드릴 테니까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베라크루즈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라크루즈 2011년식 모델이고요. VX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VX 럭셔리 정도 되면 스마트키가 있을 줄 알았더니 스마트키는 없습니다. 하지만 차량 내용이 워낙 좋아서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베라크루즈를 찾으시는데 제가 너무 늦은 시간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기 때문에 오늘은 좀 일찍 서둘러서 좀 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2011년 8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S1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DPF는 달려있지 않는 거죠. S2부터 파워텍 미션이 되어 있고, 이 차는 Aisin 미션이니까 뭐 미션 6단으로는 뭐 크게 미션은 이슈가 별로 없는 미션이고요. 그리고 차량 245마력인데 차량을 실제로 오늘 운행해 보니까 아주 정숙하고 괜찮습니다. 이 차량을 정말 그 마치 모래사장에서 보석을 찾아낸 것처럼 찾을 수 있게 도움을 주셨던 분은 저기 강원도 횡성에 사시는 저의 브라더신데요. 근데 덕분에 이렇게 차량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께는 적정한 차가 아니고, 그래서 이 차량을 우리 독자님들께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2011년식이고요. 그리고 차량은 벤츠를 타기 위해서 이게 쭉 1인 소유로 있다가 어떤 그 딜러의 그 친구가 차를 가져가서 잠깐 타다가 이 친구는 벤츠로 차를 기변을 하고 이제 맡겨 놓은 차량인데, 차량을 작년 7월에 여기 정비 내역서가 다 있는데요. 그 내역서를 보면 작년 7월에 233만원 정도가 들어가는 대규모적인 정비를 실시를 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꼭 필요한 정비들을 했는데요. 거기 보면 뭐 흡기 클리닉부터 시작해서 배기 클리닉, 여기 뭐 삼원촉매나 흡기 같은 경우에 전부 다 뭐 탈착해 가지고 했고요. 예열 플러그나 EGR 밸브, 또 인젝터랑 클리닉도 다 하고요. 동와샤도 교환하고, 그리고 인터쿨러 호스도 in out 다 교체하고요. 뭐 등속 조인트는 뭐 재생으로 했습니다만 등속 조인트, 뭐 수온 센서, 뭐 흡기 가스켓, 브레이크 오일, 하여튼 오일이란 오일, 또 부동액, 뭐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교환을 하면서 233만원의 비용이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차에 투자를 해서 차량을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이 차량이 현재 정말 이렇게 보물로 모래사장 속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자, 성능점검 기록부를 한번 보시죠. 차량은 2011년식입니다. 2011년 8월 등록을 했고요. 2021년 8월 7일에 검사가 있으니까 검사까지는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검사까지는 받아들일 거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23만 5,099km. 그보다는 주행거리가 조금 늘어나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보시면 운전석 앞뒤 골격 다친 데 없고, 여기 뒤 쿼터 패널만 교환이 있습니다. 네, 이제 나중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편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 쿼터 패널 하나 정도 가지고 뭐 차량의 사고의 어떤 그 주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으로 생각하시면, 그러면 차 못 삽니다. 가서 팰리세이드 새 차 사셔야 됩니다. 네, 차량 내용은 아주 훌륭하고요. 그리고 233만원이라는 상당한 비용을 들여서 배터리부터 해서 뭐 EGR, 그리고 뭐 흡배기 뭐 이런 거 다 손봤다고 했는데, 네, 가스켓들도 다 손을 봤고요. 등속 조인트도 재생이지만 다 갈았고요. 심지어 배터리 뭐 터미널까지 다 교환을 할 정도로 아주 예민한 사람인데, 네, 오일 새는데 전혀 없이 차량 내용도 아주 양호합니다. 굳이 이걸 이렇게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는 것이, 차를 실제로 보시면 한눈에 반할 수 있는데요. 2011년식이면 가격이 어떻게 나올까요? 물론 이제 키로수가 23만 킬로대이니까 키로수가 좀 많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러나 VX 럭셔리 등급이면 차량 금액이 3,900만 원 다 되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이전까지 하면 한 4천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인데, 이 차량 상태를 보시면 와, 오, 호감 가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차량의 부대 비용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부대 비용을 보시죠. 부대 비용. 전라북도는 공식적으로 25만 4천원의 매도비가 있습니다. 네, 25만 4천원의 매도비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등취득세, 거기에 공채까지 이렇게 실제로 등록사업소에 내는 세금과 관련된 부분이 51만 8천원 되겠습니다. 51만 8천원. 그러니까 그 부분이 합쳐지면 77만 2천원. 왜? 이 차는 23만 킬로여서 성능 책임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행거리가요. 그래서 77만 2천원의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이 비용은 수수료, 보관료, 별도의 수고비 이런 거 그 외에 청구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거 안 받으면 사기꾼이라고 그러는데, 차 팔면서 수수료 받는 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요거는 수수료의 개념을 잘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이제 나중에 언제 기회가 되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죠. 그러면 제가 아주 강력하게 이 차량도 추천해 드리는데 이 차량 외관 그리고 실내, 주행 상태 이런 점들을 실제로 한번 들여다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영상을 보시도록 하죠. 그리고 마음에 드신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시간 지체하면 뺏깁니다. 지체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지난번에도 밤에 막 전화 엄청나게 오고 아침에도 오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제일 먼저 전화하신 분이 결국 부천에서 주인이 되셨습니다. 토요일 날 찾으러 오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 차도 꼭 빠른 연락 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차량의 외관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앞 라이트 그릴이랑이 신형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바뀌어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매우 양호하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전 차주가 차에 대한 애정이 상당히 있었던 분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벤츠로 차를 바꿔갔으니까 뭐 나름대로 차에 대한 그 남다른 관심을 가진 분이라고 추리해 볼 수 있고, 어린 나이에 뭐 벤츠 탈 정도 되면 사실은 차에 굉장히 애착이 강한 사람이라고 봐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타이어는 앞뒤 타이어 모두 트레드 좋고요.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0VX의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륜구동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량 상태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직접 시운행 해보면서 고속주행도 해봤고요. 또 차량의 실내도 아주 꼼꼼하게 잘 살펴봤는데, 차량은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을 만큼 아주 훌륭한 차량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외관도 역시 아주 훌륭하고 좋고요. 이제는 해가 이 시간에 오니까 조금 져서 어두워 보이네요. 어두워 보이긴 하는데 차량의 외관은 실제로 한눈에 보기에도 매우 깨끗해 보입니다. 그리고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조언을 해주셔가지고요. 이제 한 가지 또 조금 추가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이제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 구독자분이 그 라이트를 좀 켜서 또 보여줘라 그랬는데, 이 차는 지금 라이트는 HID 라이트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네, 안개등 뭐 깜빡이 전부 다 잘 나오고요. HID 라이트를 쓰고 있고요. 네, 그리고 리피터 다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 대로등 역시 LED 버전으로 뭐 특별히 LED 나가는데 한 군데도 없이 잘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네, HID냐 아니냐가 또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예, 그 점에 대해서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량 한번 비교해 보시도록 하죠. 제가 늘 처음부터 말씀드립니다만, 시동을 일단 한번 끌게요. 설명을 조금 여기 하게 되면 묻히니까요. 예, 시동을 끄겠습니다. 자, 차량은 네, 보시는 것처럼 차량의 그 타이어의 정렬을 보면 차량의 하체를 짐작할 수 있는데요. 네, 타이어 정렬도 그렇고 tread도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네, 이쪽 바퀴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tread나 어떤 편마모의 상태 전혀 보이지 않죠. 그래서 달려보면 타이어의 정렬 상태가 아주 좋다는 걸 실제로 핸들링으로 인식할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자, 그리고요, 뒷바퀴도 한번 보실까요? 예, 뒷바퀴도 tread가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특별히 tread 먹은 자리가 없고요. SUV 같은 경우는 맨 안쪽 다섯 번째 tread가 피아노 버튼처럼, 피아노 건반처럼 되어 있는 차들이 가끔 있는데 이 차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뒷바퀴 역시 네, 괜찮네요. 괜찮고요. 특히 베라크루즈는 하체 부식이 없는 차로 유명합니다. 부식에 대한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차를 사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차량 외관 한번 보시죠. 네, 외관 상태는 은색이고요. 차량이 뭔가 명도의 차이가 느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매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라이트 쏘는 워셔도 되어 있고요. 예, 광이 죽어 있거나 뭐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단지 요거 외판, 요것만 한 판, 뒤 휀다 하나만 교환이 있고 나머지 상태는 아주 양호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죠. 트렁크 딱 보는 순간에 와, 깨끗하다 이런 느낌이 쫙 듭니다. 네, 깨끗한 깔판을 이렇게 깔아놨는데 이 깔판 하나 깔아놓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완전히 깔끔하게 보입니다. 예, 뒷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죠. 예, 베라크루즈 이런 것이 좋습니다. 다만 이제 이게 VX인데 요 위에 보면 상단으로 이렇게 보시면 예, 듀얼 에어컨 공조기는 달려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네, 뭐 그거 있으나 없으나 뭐 차 시원해 가지고 웬만해서는 타는 사람들이 에어컨 좀 꺼달라는 말을 늘 하니까요. 그거는 뭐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의 외관은 이 정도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2011년식의 S1 엔진을 적용하고 있는 DPF는 없지만 예, 4등급 차량으로 아주 훌륭한 외모를 가지고 있고 가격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는 탑승을 해서 예, 실내 전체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니, 그러기 전에 시트는 한번 보여드릴 필요가 있겠네요. 자, 이 소리를 했더니 어떤 분이 제발 좀 그거 좀 끄고 하라고. <laughs> 정사장님 뺐습니다. 예.
네, 라이트는 HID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디럭스와 달리 X와는 달리 VX부터는 운전석 이렇게 전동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안에 시트도 예, 코일 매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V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뭐 전체적인 트립 상태도 그렇고요, 깨끗합니다. 예, 깨끗한 편이고요. 또 이 차량의 시트도 깨끗합니다. 시트도 깨끗해요. 예. 그리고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 뒷좌석 역시 예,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그리고 깨끗하게 사용감 많이 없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예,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차량 뒤에 트립도 누가 이렇게 험하게 이렇게 탄 차가 아니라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네, 뒷자리 역시 이쪽에서 보셔도 예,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넘기시면 이런 방식으로 이제 탑승할 수 있게도 되어 있고요. 또 풀 플랫도 가능하니까요. 예, 그런 점에 대해서는 네, 상당히 그 차 캠핑하는데도 예, 좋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 듀얼 에어백 들어가 있고 조수석 같은 경우도 시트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 코일 매트가 깔아져 있냐 없냐가 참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네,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전용 네, 미러도 되어 있습니다. 이제 차량은 탑승을 해가지고 차량 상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멋진 베라크루즈 네, 실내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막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은 현재 23만 5,128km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TPMS랑 블루투스가 추가되어 있고요. 그전 차들은 VX에 아마 이쪽 자리에 그 크루즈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블루투스로 대체를 한 것 같습니다. 크루즈는 없어요. 그러나 TPMS를 포함해서 보시면 예, VDC, 네, ABS, 예, 전부 다 들어가 있고, 네, 키는 immobilizer 키입니다. 근데 이게 이 차의 가장 큰, 예, <laughs> 열쇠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뭐 사실 버튼을 누르나 이거나 뭐 큰 차이는 없는데, 네, 뭐 그 부분에서 그렇고요. 이제 내비게이션을 넣기 위한 방법 때문에 이걸 밑으로 내리고 공조기가 아래로 내려가 있는 게 일반적인 당시에, 예, 이 용품점의 방식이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습니다. 네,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예, 열선 두 개 다 들어가 있고 시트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 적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를 포함해서 엔진은 거의 200만원 가까이 들여서 뭐 전체적으로 상당 부분을 다 점검을 한 내역서까지 다 정비 내역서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차량에 대해서만큼은 아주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베라크루즈 찾으셨으면, 그리고 주행거리는 좀 있어도 나름대로 관리 잘 된 차, 네, 그래서 1000만원 아래서 사고 싶은 차, 네, 그러면 이 차 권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어디다 내놔도 정말 빠지지 않는 그런 베라크루즈고요. 이 차량도 보시면 썬팅 보이시나요? 네, 썬팅이, 네, 상당히 고급, 예, 스미스 클럽인데 상당히 그레이드가 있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은 차에 투자를 했다는 얘기더라고요. 제가 전에는 차 보면서 이것저것 봤는데, 아, 이제 차에 투자하는 사람은 뭘 봐야 하냐? 썬팅이 좋은 걸 봐야 되겠다. 네, 그걸 역력히 느껴요. 이게 이렇게 창문 내려보면 이거 똑같잖아요, 색깔이. 근데 오래된 이 싸구려 썬팅지 붙인 차는 여기는 까만데 여기는 투명해요. 네. 아, 그래서 썬팅지가 좋구나. 썬팅지가 좋은 이유가 있구나. 이걸 이제 느끼게 되죠. 근데 그게 비용이 꽤 많이 차이 나거든요. 그거는 <laughs> 애정 또는 차에 대한 어떤 뭐랄까, 집착 또는 가오 뭐 이런 거 아니면 <laughs> 못해요. 근데 일단 차는 정말 1등입니다. 1등. 예, 구루마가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네, 오늘 전화하시면 900만원 아래로 이 차를 살 수 있습니다. 2011년식인데, 네, 뭐 뒤엔다 저거 뒤에 하나 뭐 갈려봐야 저거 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23만 킬로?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직도 100만 킬로 타려면 멀었는데. <laughs> S1은 100만 킬로 탈 수 있는 엔진이라고 사람들이 말하기 때문에 예, 제가 좀 말을 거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이 영상은 집에 들어가는 대로 12시 안 돼서 만들어 가지고 올리겠습니다. 예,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바로 예약하십시오. 네, 베라크루즈 2차 2011년식 VX 럭셔리 신차 가격은 거의 4천만 원입니다. 등록비까지 하려면 4천만 원 넘어가죠. 네, 그런 차량이고요. 네, 차량 상태에 대해서만큼 아주 자신하고 HID 예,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HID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는 타이어도 4짝 모두 좋습니다. 예, 전반적인 엔진 미션의 상태도 아주 훌륭하고요. 네, 어디다 내놔도 빠지지 않는 차량이니까 네, 연락 주십시오. 오늘 연락 주신 분이 위너입니다. 위너. 네, 고맙습니다. 전주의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 제가 오죽하면 지금 7시 안 보여. 7시 왜 안 보이냐? 7시 50분인데, 예, 지금 시간이요 7시 50분인데 이 짓을 하고 있어요. 왜? 하루라도 빨리 예, 보여드리려고. 네, 자, 그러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전주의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 제 차 요 에어 다 올라와 있습니다. 싹 수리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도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것도 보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